환두산맥 <clears throat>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왔고요. 백운대 방향 이 점 영 킬로미터입니다. 백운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원효봉으로 갈라지는 삼거리고요. 백운대까지 이 킬로미터. 어, 백운대 암문, 백운대 인수봉, 만경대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백운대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오른쪽 계곡을 따라 왔고요. 이렇게 바위길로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거대한 암벽이 있는 길입니다. 바위길을 지나서 가고 있습니다. 고바위길의 연속입니다. 까치 박달나무. 고사리들이 바위 곳곳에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시원하다는 거겠죠? 뭔가 사람들 소리가 많이 나는 거 보니 다 와가고 있는 건가? 정상 부근이라 그런지 고사리가 진짜 많습니다. 고사리. 현재 위치 백운대 밑입니다. 브릿지 다리가 있습니다. 아, 지금 백운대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았고요. 어, 이쪽으로 가면 대동문 북한산 대피소, 북한산성 삼 점 칠 킬로미터 걸어온 겁니다. 대동문 방향으로 갈 수가 있고, 여기는 백운대 방향입니다.
저 애완동물이 안 되니까. 어디 저기? 저기 가서 앉으라고? 약간 목숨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여기.
어디?
앉아봐. 예쁘게 찍어봐.
조금 일로 와, 그럼. 아, 조금만 와봐.
아, 무서워.
됐다.
왜? 피스. 비실비실한다.
빨리 가봐. 저기 가까이 앉아봐.
알았어, 기다려봐.
백운대 정상 가는 길입니다. 아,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줄 서서 갈 정도. 그리고 바위를 끼고 멋진 풍경입니다. 운무가 계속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운무가 계속 피어나고 있죠. 멋집니다. 무슨 사우나 열기처럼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 튀어난 바위 특이하고,
하는 사람들은 거기 앉아. 거기, 그 위에 말고 그 밑에 앉아.
와, 뭐, 높긴 높다, 여기.
자, 잘 나온다. 오, 좋았어.
백운대 정상입니다. 태극기 휘날리는 외국에서 오신 분들 사이에 국기 들고 와서 같이 찍고 있네요.
저희가 원효봉? 네, 저희가 원효봉입니다. 원효봉. 그 옆에 의상능선인 것 같고, 이게 그럼 노적봉 싶었는데 인수봉입니다. 인수봉. 전망이 멋집니다. 전망이 산 너머 운무가 가득하고 운무 위로 또 산이 보이고 구름 사이 산과 구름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수봉, 인수봉 멋지죠? 다시, 다시 백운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 어느 나라죠? 칠레인가? 아, 언더 삼백. 오늘 북한산 백운대였습니다. 칠백? 칠백, 팔백 정도. 북한산의 정상이죠. 근데 가본 지 한 몇 년 돼가지고
한쪽에 지나가는.
백운대는 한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정도 올라갈 것 같군요. 아, 물론 뭐 철제 다리와 철을 잡고 철줄을 잡고 올라가야 되는 위험한 구간도 있는데 그래도 저 정도면 양호하다고 봅니다. 하, 북한산 정상을 가본 지가 오래됐는데 북한산 정상을 찍었습니다. 물론 태극기 있는 쪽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옆에서 찍고 왔습니다. 안녕.